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제가 좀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, 저도 이제 마크를 하면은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야생을 하거나 뭐 막 돈 버는 이런 거 컨텐츠 해도 항상 필요한 게 달걀이었거든요. 그러면 달걀이 이제 쏘면은 닭도 나오고 뭐 케이크 뭐 이런데 호박파 이런 데 되게 많이 쓰이기 때문에 달걀은 되게 항상 야생을 해도 닭을 좀 많이 키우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달걀을 항상 친숙하게 맨날 보면서 키웠는데, 궁금해진 게 있어요. 달걀을 던지면은 닭이 나오잖아요. 근데 그게 확률이 엄청 안 나오더라고요. 항상 맨날 달걀 막 씨앗으로 데려와가지고 키웠지 달걀을 까서 막 키우는 게 많이 좀 없었던 것 같거든요. 제가 운이 안 좋았던 건지 궁금해서 한번 달걀을 던졌을 때 닭이 나올 확률이 몇인지를 찾아봤는데 8분의 1 확률로 닭이 나온다고 해요. 달걀을 던졌을 때. 그리고 256분의 1 확률로 달걀 하나를 깠을 때 4마리가 나온다고 합니다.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위키에서 하는 말이기 때문에 뭐 아닐 수도 있어요 사실. 근데 거의 맞겠죠? 그리고 256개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닭의 기대값이 35마리라고 하는데 이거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고 뭐 어쨌든 35마리래요. 그래서 제가 한번 그냥 좀 무식하다 할 수 있는데 256개를 한번 직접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256개요. 16 곱하기 16 하면 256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이렇게 해서 한번 그냥 울타리를 좀 쳐놓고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달걀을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 개. 일단 뭐야? 아, 이거 서바이벌로 해야 되는구나. 자, 그러면 달걀 256개를 한번 던져서 달걀이 얼마나 나오고, 근데 그리고 진짜 4마리가 나오는 확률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던지겠습니다. 일단 한 마리 지금 거의 지금 6개 깠는데 한 마리 지금 확률 운 좋았죠. 원래 8개에 한 마리씩 나오는데, 자, 이제 궁금한 건 일단 뭐 8분의 1 확률이 대충 맞는지, 일단 한 세트를 다 깠을 때 2마리가 나와야 되는 소리잖아요. 확률적으로 봤을 때. 오! 자, 한 세트에 2마리가 나왔습니다. 8분의 1 확률 거의 뭐 들어맞다고 할 수 있죠. 근데 확률이 뭐 꼭 8개 던져서 하나 나온다는 법은 없으니까. 이게 제가 궁금한 거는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서 달걀이 한 번 던졌을 때 4개가 나온다는 게 본 적이 없거든요. 여기서 평균 256번 던지면 한 번 정도 4마리의 닭이 나온다. 이게 궁금하기 때문에 계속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완전 잘 들어맞고 있는 게 한 세트에 2마리씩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. 오! 오! 저 지금 세 번째 세트에서 4마리가 나왔습니다. 어? 어?
방금 3마리 나온 거죠? 4마리가 아니죠? 근데 약간 4마리 같아 보였는데? 제가 좀 빨리 하려고 좀 빨리 던졌다 보니까 4마리처럼 보였는데 일단 3마리는 확실히 나온 것 같고요, 하나에. 아니 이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오는데? 또 나왔어. 어? 이거 뭐야? 어? 4마리 나왔는데요 방금? 아, 일단 벌써 <laughs> 256분의 1 확률을 뚫고 나왔는데, 근데 이게 35마리? 훨씬 넘을 것 같은데 일단은 4마리 나오는 걸 확인을 했고, 혹시 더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계속 던지면서 4마리 나오거나 뭐 막 말도 안 되게 막 연속으로 나온다 이런 장면만 좀 내보내고 나머지는 좀 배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번 주에 두 마리 나왔고요.
3마리? 근데 8분의 1 확률보다는 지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이건 제가 운이 좋은 거겠죠? 원래 달걀이 이렇게 잘 나나 닭이? 아닌데?
어? 지금 그냥 겹친 거죠?
와, 4마리 한 세트. 아니 지금 평균적으로 거의 한 세트에 3, 4마리씩 나오고 있거든요. 원래 확률로 치면은 2마리 정도 나와야 정상인데 일단 기대값이 35마리라 했으니까 한번 다 까보고 35마리가 나오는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안 나오네 이번에는. 오, 연속 3마리 방금 따다다. 뭐 이번 세트에서 5마, 6마리? 2분의 1? 35마리 지금 훨씬 넘어 보이는데 이거 벌써? 근데 이게 또 확률이 중간에 바뀌었을 수도 있으니까. 예. 오, 진짜 너무 잘 나와요. 자, 마지막 두 개, 두 세트. 저 이렇게 좀 덜 나오는 게 정상인데. 한 마리, 마지막 한 마리. 자, 이제 근데 이게 셀 수가 있나 이게? 다이아칼로 치면 또 그거 되는데. 30마리 잡았는데 거의 10마리 좀 넘게 남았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. 거의 45마리 정도 나온 건데, 근데 확률이 제가 좀 그래도 8개 하나 정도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지금 만족하는 거는 제가 좀 운이 좋아서 좀 닭이 많이 나왔다는 사실과 4마리가 진짜 나오는구나, 이거를 알았다는 거 일단 만족합니다. 그러면은 뭐 일단은 확률이 궁금해서 들어오신 분이 있으시려나. 어쨌든 뭐 확률은 8분의 1이고요. 닭이 4마리까지 나올 확률은 256분의 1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실험을 해봤는데 그거 대충 비슷한 것 같아요. 제가 좀 운이 좋은 거지 4마리 나오는 건 진짜 제가 막하면 처음 봐서 좀 신기했고, 일단 그럽니다. 비가 오는데 영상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